비가 억수같이 내리던 여름의 새벽, 한 택시기사가 용변이 급한지 인천의 고가도로 아래 잠시 차를 세웁니다. 그런데 길가 수풀 쪽에 어렴풋하게 보이는 물체. 설마 아니겠지 싶었지만 가까이 다가가 보니까요. 쓰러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 역시도 택시기사, 이미 숨진 뒤였는데요. 이 범인들이 버리고 간 듯한 피해자의 택시가 발견이 됐지만 수사는 기약도 없이 길어져만 갔습니다. 그렇게 16년이 흐르고 지난 1월 마침내 그날의 범인이 붙잡히게 됐습니다. 오늘 사건연구소는 16년 만에 드러난 택시기사 살해범을 파헤쳐봅니다.
예, 지난 화요일에 반장픽에서 잠깐 소개해드렸죠. 16년 만에 장기 미제 사건이 해결이 됐는데 당장 오늘 아침에 범인 중 한 명이 검찰에 송치되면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그 영상을 봤는데 아, 죄송합니다. 뭐 어떤 감정도 없어요. 그냥 진짜 참 어처구니가 없었는데, 자, 먼저 일단 사건이 일어났던 2007년부터 거슬러 가보죠.
네, 이게 16년 전입니다. 2007년 7월 1일 새벽 3시였는데요. 이날 비가 억수같이 내렸다고 합니다. 이 한 택시기사가 용변이 좀 급했는지 인천의 고가도로 밑에 차를 세웁니다. 이곳이 인천 남동구 남촌동의 제2경인고속도로 고가 밑인데요. 인천시청이랑 이 남동공단을 연결하는 왕복 8차로 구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차들만 빠른 속도로 달려가고 인적은 거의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굴다리 수풀 쪽으로 이 택시기사가 걸어갔는데 길가에 사람이 쓰러진 걸 보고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 쓰러진 사람은 43살, 역시도 개인 택시 운전기사였고요. 이 살해된 것이 확실해 보이는 정황이 있었습니다.
자, 일단 강도 살인 추정할 수밖에 없는데 발견 당시에 어떤 상태였던?
자, 오른손에 이제 노끈 같은 게 이제 있고요. 흉기에 찔린 모습이 지금 보였는데 좀 놀랍게도 택시 기사는 맞아요. 택시 기사인 걸 확인했는데 택시 기사면 택시가 주위에 있어야 되는데 택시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택시 기사는 맞는데 이 택시를 어디서 내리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또 이 위치 자체가 이 새벽에 걸어서 올 만한 또 위치도 아니기 때문에 그게 조금 이상했는데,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범행 장소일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딴 데서 범행을 하고 여기 버렸을 수도, 유기를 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택시가 어디 있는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아하.
그렇게 택시를 확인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한 시간쯤 지났는데 또 다른 경찰 신고가 들어오게 됩니다.
아, 혹시 택시를 찾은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까 그 사진.
예. 그러니까 피해자가 숨져 있는 피해자를 발견하고 1시간 정도 지나서 한 새벽 4시 10분경에 이 피해자 시신이 발견된 곳에서 2.8km 떨어진 주택가에서 아니 이거 세워져 있는 택시에서 연기가 납니다라고 이 지나가던 행인이 신고를 한 거예요. 택시는 세워져 있는데 경적이 울리고 전조등이 깜빡이고 있고 뒷좌석에는 연기가 나니까 수상하지 않습니까?
예.
가서 보니까 택시가 맞고요. 피해자의 택시가 이 외관은 보시는 것처럼 멀쩡했었는데 뒷좌석이 모두 탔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정리를 하면 기사를 살해하고 고속도로 뭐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잖아요. 고속도로 고가 밑에다가 유기를 하고 차는 저렇게 멀찍이 떨어진 곳에다가 세워놓은 다음에 불을 지르고. 자, 그러면 교수님, 이거 뭐 왜 저렇게 한 겁니까, 저거?
경찰은 이제 수사를 하면서 결론적으로 전형적인 택시 강도 살인이라고 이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 버려진 택시하고 또 이제 피해자 소지품을 보니까 이 택시 기사의 그 어떤 신분증, 현금이 들어있는 그 지갑이 없어졌어요. 거기에다가 택시 안에 동전 하나 남기지 않고 다 가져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아주 전형적인 그 강도의 행각인데, 다만 이제 눈에 띄지 않는 운전석 그 문 쪽에 있는 거기에는 1,000원짜리 뭉칫돈은 그대로 놔뒀는데 아마 이제 급하니까 그것을 발견을 하지 못한 것 같아요.
아, 아하.
따라서 경찰은 승객을 가장한 강도에게 이분이 당한 것으로 그렇게 판단하는데, 택시 타고 오다가 택시기사를 살해하고 고가도로 밑에 시신을 유기하고 차량은 골목길에 버리고, 그런데 아까도 나왔습니다만 이들이 뺏은 돈이 현금 6만 원이거든요. 결과적으로 6만 원 가져가려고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갔다는 것이니까 정말 허탈한 그런 사건입니다.
양 변호사님, 요즘 뭐 택시기사들 뭐 저희가 이런 뭐 블랙박스 영상 많이 보여드리지만 기사님들 상대로 폭행은 할지언정 요즘에는 다 카드로 그냥 계산을 하니까 현금 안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런 범죄는 요즘에는 없는데 저 때는 다 이게 진짜 현금을 많이 갖고 계셨잖아요.
네. 요즘 좀 드물죠. 사실 과거에는 택시 강도가 흔했던 이유가 말씀하신 것처럼 현금도 많이 있었고 심야에 외진 곳으로 이 택시가 갈 경우에는 택시 기사분 입장에서는 가자고 하는데 손님이 가자고 하는데 안 갈 수도 없는데 가끔 이렇게 변을 당하는 경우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때 그렇다 하더라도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일까지 흔하진 않았기 때문에 경찰에서도 32명의 형사로 전담반을 꾸려서 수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숨진 기사 주변에서 이 손목을 묶었던 끈, 담배꽁초, 혈흔까지 다 수거를 해서 국과수에 분석을 의뢰를 했는데 단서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유전자도 있고 다 나왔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 택시에 탔던 다른 승객들의 흔적들도 남아있을 거니까 다 대조를 해봤는데 나오는 게 없었다는 거고요. 심지어 조금이라도 수상적인 차량을 무려 6천여 대를 용의 차량으로 놓고 수사를 했는데 거기서도 아무것도 안 나왔고 주변에 있는 876세대를 탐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별다른 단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와.
진짜 저희가 이제 이 사건 연구소에서 과거 사건들 이렇게 리뷰를 해서 소개해드리지만, 야, 그때 정말 CCTV가 저렇게 막 드물게 있었던 때는 정말 뭐 요즘도 뭐 형사님들 고생하시지만 진짜 저 때는 발로 뛸 수밖에 없었겠다. 예?
네, 그래서 이 당시 수사할 때도요, 이 주변인들 증언 듣고 이렇게 탐문 수사를 하면서 이 피해자가 숨지기 직전까지의 동선은 파악이 됐습니다. 일단 이 숨진 게 7월 1일 새벽이었잖아요. 하루 전날인 2007년 6월 30일에 이 피해자가 친구랑 같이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랑 헤어진 뒤에 그 친구가 밤 10시 반쯤에 이 피해자인 택시기사랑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이 친구가 택시기사한테 지금 어디냐 이렇게 물어봤더니요. 이 기사가 나 지금 도림동에 거의 다 왔는데 구월동 나이트클럽 쪽으로 이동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아하.
실제로 그 구월동 나이트클럽 인근이요. 시신이 발견된 곳이랑은 차로 10분 정도 떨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이 통화를 마지막으로 이 택시기사는 연락이 끊겼고 이후에 숨진 채 발견이 된 건데요. 일단 시신이 발견된 곳에는 CCTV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CCTV 화면이 하나 나오고 있는데 이곳은 택시를 버린 곳입니다.
예.
여기에서 이 불 지르고 미리 준비한 차량 타고 도주하고 그런 모습까지는 잡혔습니다. 하지만 도주 경로까지는 파악이 안 됐던 겁니다.
아, 2인조였군요.
맞습니다. 지금이야 택시마다 블랙박스도 있고 또 CCTV도 곳곳에 설치가 돼 있지만요. 당시만 해도 그렇지가 않아서 당시에는 성과가 없이 수사가 끝나면서 이 사건은 그렇게 미제로 남게 됐습니다.
그렇죠. 야, 저렇게 도주하는 저 영상을 보면 정말 재빠르게 도망을 가는데, 자, 영상을 보니 일단 2명. 자, 그러니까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16년을 정말 꽁꽁 숨어 살던 저자들 결국 잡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것인데, 16년 동안 숨겨져 있던 그 단서가 어디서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난 건가요?
그게 이제 지난 그 2015년 태완이법, 즉 다시 말해서 살인죄 공소시효가 폐지되는 그 법이 만들어지고 난 뒤에 2016년부터 각 그 경찰 지방청에 미제사건 전담 수사팀들이 이제 구성이 돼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수사를 갖다 하게 됐죠. 그래서 2016년에 인천지방경찰청 미제사건 그 수사팀이 수사 기록을 갖다 넘겨받아가지고 6년 동안 당시의 기록이라든가 현장 자료를 갖다가 다시 다 분석을 갖다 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통신수사, 지문감정, 그리고 이제 관련자 조사, 이 프로파일링 광범위한 어떤 그 수사 기법들을 갖다 활용해서 수사를 했는데, 경찰이 보관을 하고 있던 그 증거물 중에서 하나의 결정적인 그 단서가 새롭게 발견이 됐다는 거죠. 작년 9월인데요. 당시 이제 범인들이 택시에 불을 지를 때 거기에서 차량 설명서 책자에다가 이제 불을 질렀는데 거기에서 쪽지문이 발견이 됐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쪽지문으로 개인 특정이 상당히 어려웠는데 요즘에는 과학수사가 훨씬 더 이제 많은 발전이 있어가지고 그게 좀 가능하게 됐고요.
아하.
근데 이 쪽지문이 사실은 범인의 것이 아니었다라고 해요.
아, 저기 사용 설명 그 지금 저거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저기 나오는 거. 그렇지만 지금 어떤 연계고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 경찰에서 정확히 발표는 하지 않아서 그거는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이를 토대로 본격적으로 수사망을 좁혀서 올해 초에 범인 2명을 순차적으로 검거를 하게 된 거죠.
자, 정말 지금부터 저희가 이제 인천경찰청 수사 관계자분의 얘기를 들어보실 텐데 이 경찰분들이 이자들을 잡기 위해서 이 16년의 한을 풀기 위해서 얼마나 정말 노력을 하셨는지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듣고 가시죠.
처음에 9만 2천여 대를 추출을 했고요, 자료를. 그러고 그중에서 이제 계속 압축을 해서 한 990여 대를 압축을 했고, 기법이나 이제 뭐 시약이 자꾸 개발이 되잖아요, 발전하고. 그러면서 저희가 계속해서 그 감정을 올렸는데, 나중에서야 이제 그게 나온 거예요. 이제 과거에 안 나왔더라도 이제 뭐 그런 게 발전하면서 이제 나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증거물은 다 계속 보관하고 있죠.
자, 박 변호사님, 진짜 아무리 과학 수사 뭐라고 해도 들으셨잖아요.
네.
9만 2천여 대를 추출하고 거기서 또 계속 압축해서 990대. 결국은 또 이렇게 노력을 해야 돼요.
그렇죠. 사실은 제가 이제 아는 형사나 이런 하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밤새도록 맨날 며칠을 그 기약 없는 싸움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이나 뭐 이 시약이라든지 이런 게 발전한 건 맞지만 결국 확인하는 건 사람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 계속 찾고 찾고 찾아낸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 시약을 바탕으로 해서 지문을 찾아내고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을 이제 확인을 한 건데요. 순차적으로 검거를 했습니다. 첫 번째 한 명을 붙잡았을 때는 이제 경기도에서 검거를 했는데 기억이 없다면서 완강하게 혐의를 부인했고요. 두 번째 이제 잡힌 범인이 본인이 자백을 합니다. 금품 감취할 목적으로 범행 저질렀다고 시인했고요. 이 두 사람은 구치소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공모를 나중에 하게 됐다라고 밝혀졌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사람을 살해하고 16년 동안이나 정말 뭐 꼭 숨어 있었고, 자, 그런데 저들의 신상에 대해선 양 변호사님, 저희는 조금 더 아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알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제 두 번째로 잡힌 범인에 대한 신상공개 심의위원회가 열렸거든요. 자, 피해자 방어권 보장의 필요성이 있다라는 이유로 공개를 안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고요. 이 사실 둘이었잖아요. 한 사람은 이미 1월에 잡혀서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사건이 언론을 통해서 안 알려져서인지 아예 신상공개 심의위원회 자체가 열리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어제 열린 심의회에서는 야, 둘 중에 하나는 아예 신상공개 심의위원회 자체도 안 열렸는데 이 두 번째 잡힌 사람만 또 공개하는 것도 마땅치 않다라고 해서 결국에는 그래서 둘 다 못 보게 됐어요.
아니 그러면 먼저 잡힌 사람도 까고 같이 까면 되잖아요.
먼저 잡힌 사람은 이미 이게 신상공개심의위원회가 제가 여러 번 이 문제도 지적하는데 경찰 단계에서 하다 보니까 먼저 잡힌 1월에 잡힌 자는 이미 검찰로 넘어가서 그 단계를 지나버린 거죠.
자, 피의자의 방어권 보장. 예, 그 보도 보셨죠? 최근에 세금 추징당한 연예인들, 일반인들 신상 낱낱이 공개가 됐잖아요. 국세청에서. 사람을 죽인 살인자, 그것도 16년 동안 숨죽여 살던 이런 정말 악질 살인자들의 방어권은 저렇게 보장이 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세금 안 낸 사람들, 그 사람들의 신상을 보호하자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이게 좀 어처구니 없지 않으세요, 교수님?
저는 이제 이 16년 전에 살해당한 그 택시기사도 아마 한 집안의 가장일 텐데, 가장이 저렇게 살해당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그 집안이 가정 파괴가 됐다라고 저는 이제 그렇게 보는데요. 예, 피의자의 방어권 보장하고 이제 신상 공개하고 구체적으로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 뭐 저도 이제 신상공개위원회에 들어가 봐서 알긴 압니다만, 그래서 좀 이해하기가 좀 힘들고요. 만약에 이제 법이 예를 들어서 경찰 단계에서 신상 공개하는 것이 저것이 좀 하자가 있다라고 하면 그걸 보완을 해서 광범위하게 예컨대 뭐 검찰 단계로 간 상황에서도 아까 우리 앵커께서 얘기하시던 포괄적으로 또 다른 범죄가 있다면 그것을 같이 해서 신상 공개를 갖다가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살인 그 사건에 있어서의 결정적인 어떤 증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다면 앞으로 이 살인 사건 같은 경우는 신상공개위원회를 갖다가 거치지 않고 일률적으로 전부 다 공개를 하는 그런 방법도 있지 않는가. 앞으로 많은 그 제도적인 발전이 뒤따르기를 바랍니다.
참 이거 진짜 이 얘기를 언제까지 계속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사건연구소 뭐가 됐든 장기 미제 사건이 해결이 됐으니까 그래도 다행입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